천육백십구 년 이탈리아 로마. 백은 조아키노 그레코, 흑은 알려지지 않은 이탈리아인 지오코 피아노. 비숍 오프닝. 킹즈 갬빗의 아버지 조아키노 그레코는 한 이탈리아인의 교활한 갬빗을 아름다운 수로 되받아친다.
White lit making beats, boy.
첫 수의 이포, 흑은 비식스. 이것이 바로 오웬디펜스. 중앙 넣어줄게. 대신 난 날카로운 대각선을 가져간다. 이것이 바로 오웬디펜스. 그렇다면 거절할 이유가 없지. 중앙 차지해. 오웬디펜스. 비숍 비세븐 긴 대각선 가져가며 이포 노려. 비숍 비쓰리 이포 지켜. 여기서 흑이 에프파이브를 올려. 이것이 바로 마토빈스키 갬빗.
마토빈스키 갬빗.
마토빈스키 갬빗.
마토빈스키 갬빗.
공짜 폰을 내주며 밝은 대각선을 열어. 공짜에 눈이 먼 백은 폰을 먹고 룩을 빼앗겨. 이것이 바로 마토빈스키 갬빗.
마토빈스키 갬빗.
미끼를 놓고 함정을 파는 교활한 갬빗. 하지만 내가 누구? 조아키노 그레코. 날 너무 우습게 보는군. 너의 미끼 덥석 물어줄게. 미끼를 물고 빼앗기는 대각선. 이 교활한 미소. 게임이 끝나고도 웃을 수 있을까?
Purchase your tracks today.
퀸 에이치 파이브 챗. 깜짝 놀란. 유일한 수는 지식스뿐. 에프 takes 지식스. 깜짝 놀란. 나이트 뛰쳐나와 퀸을 공격해. 하지만 피하지 않고 폰 잡아 챗. 깜짝 놀란. 유일한 수 나이트로 퀸을 잡아보지만 뒤따라 들어오는 비숍. 체크메이트. 천육백십구 년 이탈리아 로마. 백은 조아키노 그레코, 흑은 알려지지 않은 이탈리아인 지오코 피아노. 비숍 오프닝. 킹즈 갬빗의 아버지 조아키노 그레코는 한 이탈리아인의 교활한 갬빗을 아름다운 수로 되받아친다.
Purchase your tracks today.